벙커를 개방합니다.
잠시만. 지금 잡히는 거 아니야?
조용해봐. 미안.
조용해봐.
여러분들이
방금 들었어?
벙커? 벙커 말하는 거지?
그런 것 같아. 아이씨, 조금 더 잘 잡히면 좋겠는데.
이곳은 서울의 청설모거리,
잠깐, 지금.
서울의 청설모거리 38.
연결이 끊겼어.
청설모거리라. 여기서 차로 1시간쯤 걸리는 곳을 말하는 건가?
잠깐.
걸어서 가면 30시간 정도. 아니, 쉬지 않고 걸어가면 27시간 정도.
저기, 잠시만 내 말 좀.
그 아무 일도 없을 경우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다 합하면.
야!
아씨, 깜짝아. 왜 소리를 질러, 지르기는.
너 설마 가려고?
어? 당연한 말을 하네.
바보 같은 생각이야.
뭐가 문제야?
방금 나오는 말 끝까지 들었어? 라디오에서 나온 말이 거기에 벙커가 있다는 건지 아니면... 아니다. 입만 아파.
맞긴 한데.
그래, 너무 좋게만 생각하는 것 같아.
이곳에서는 숙식을 제공하고.
어우야. 타이밍 기가 막히네. 그럼 가볼까?
잠시만.
아, 또 뭐?
저 말이 사실이 아니라면? 만약 저게 맞는 말이라고 해도 여기는 먹을 것도 충분하고 잠자리도 있어 떠날 이유가 없잖아.
그럼 우리 음식이 다 떨어지면? <laughs> 그리고 나는 없어. 그래, 알겠어. 나 혼자 가지 뭐. 위험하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 저쪽의 목적은 나도 잘 모르겠지만 충분히 도박을 해볼 만한 것 같아.
이상해.
뭐가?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나를 어떻게 믿고 같이 간다는 거야.
그럼 두고 가길 바래? 난 혼자보다는 둘이 나은 것 같아서 하는 말이었는데.
어째서? 갔다가 못 돌아올 수도 있잖아.
어차피 이곳에 있으면 죽어. 이래도 저래도 똑같잖아.
역시 죽는 건가?
그럼 죽고 말고.
난 무서워. 게다가 엄마도 아직 안 돌아오셨어.
어머니께서 언제 돌아오신다고 얘기하셨어?
당일날 오신다고.
오늘로 며칠. 안 오신 지 얼마나 됐지?
일주일.
그러면 됐네. 아까도 말했지만은 일주일이나 지났잖아? 어머니께서는 거기서 보호받고 계실 거야. 만약에 보호받지 못하셨고 돌아오셨다면.
진작에 오셨어야지. 일주일이나 지났는데.
그래.
무서워.
혼자는 무서워. 하지만 우리는 둘이잖아? 같이 가자. 그래. 내가 억지로 끌고 갈 수도 없지. 근데 그거 알아? 날씨 더 추워지고 있는 거. 물론 알고 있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죽는다고 했을 때 별로 안 놀랐잖아. 뭐 조금 버틸 수야 있겠지만. 하지만 이대로 가다가는 그땐 다 얼어 죽겠는데. 내가 너를 챙길 이유는 아, 비록 너가 나를 후라이팬으로 후려치긴 했지만 밥은 먹여줬으니 그거려나. 너가 안 간다면야 나야 상관없긴 한데 기분이 좀 찝찝해야지.
그럼 조금만 기다려. 짐 챙기고 가자. 아직 널 신뢰하진 못해. 그러니까 중간에 내가 돌아가겠다고 하면 그때는 순순히 보내줘.
그럴 일이 있을까 싶지만 그래. 다 됐어?
그럭저럭. 넌?
나야 짐이 없으니까.
하, 청설모거리 가는 길 알아?
알지. 알아서 가자고 한 거야.
그럼 출발하자.
아, 너 이름이 뭐라고 했지?
예진이라고, 예진. 하, 짐이나 좀 들어줘. 무거워.
이리 줘. 자, 그럼 출발해볼까?
바보 같아.